안녕하세요. 오늘은요, 제가 살고 있는 저 충북 괴산 청천에 이웃에 계신 지인이 마늘 농사를 상당히 잘 져, 어, 져가지고 오늘 그 생산 현장을 한번 가봤습니다. 잘 아시다시피요, 여기 충북 우리 그 괴산 청천은요, 물도 맑고요, 어, 산세가 상당히 좋고 또 밤과 낮의 그 온도 차이가 심하기 때문에 여기서 그 생산되는 모든 그 농산물은요, 첫 번째 품질이 아주 우수합니다. 그리고 또 이제 오래도록 이제 보관하고 먹을 수가 있고요. 어, 이번에 그 현장을 가보니까는 이 품종이요, 요 근래 가장 인기를 끌고 있는 홍산 마늘입니다. 홍산마늘. 지금 뭐 일부 소비자분들께서는 저 항암 마늘로 잘 알려져 있는 그런 품종이고요. 아주 요 근래 상당히 인기 있는 그런 품종이 되겠습니다. 여기서 이제 그 생산된 그 마늘은요, 한 일주일 정도 하우스에서 이제 건조를 시켜 가지고 이렇게 이제 택배를 보내주고 있는데요. 택배를 보낼 때는 저 박스로 다 이제, 어, 백알 한 접을 이렇게 이제 보내줘, 에, 드리고 있는데, 가장 좋은 품질을 갖다 택배비 포함을 해서 오만 원에 이렇게 이제, 에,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. 그래도 이제 이거 건조가 확실히 다 돼 있지 않기 때문에 그 박스 안에는요, 어, 양파망을 하나를 더 보내드리려고, 어, 보내드린다고 합니다. 그래서 더 오래 그 보관하고 잡수시려고 하면은요, 그 양파망에 이제 별도로 옮겨 가지고, 어, 공기가 잘 통하는 그 그늘에 이렇게 이제 보관하고 드시면은 오래 그 드실 수가 있다고 합니다. 그 위에요, 저기 이제 그, 그 사장님 그 전화번호가 있으니까는요, 어, 전화를 주시면은 아마 친절하게 그 상담에 응해 주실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. 직거래 그 장점 잘 알고 계시죠? 우리 그 농가에서는요,
이렇게 종이컵.
대가 아니고,
더 높은 값을
음.
음, 이런 거 이제 이런, 이런 용도로 만든
받을, 받을 수가 있고요. 이 마늘 소비하, 소비하시는 우리 구매자께서는요,
아, 그거 좋네, 보니까.
이렇게 얹히면
그 생산 단계가 확실히
이게 이제 풍산, 아, 아까
홍산,
줄어드니까는
홍산.
홍산,
홍산 마늘이라고
더
예,
그랬죠? 홍산.
저렴하게 품질 좋은, 에,
고기가 상
어, 아주 좋네, 보니까.
그런 마늘을 구매하실 수 있는
싸게 싸게 좋은 데가 아니고
네.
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
음,
그래서,
이런 건 아, 덕장같이 부랴부랴 급하게 지금 해 정리도 안 이게 씨가 한 솔 요걸 요걸 받아서 일 년을 마늘 심을 때 키우면 요 상태가 되는 거예요.
지금 이 지방에는요, 상당히 지금 뭐 많은 작물들을 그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. 특히 이제 배추도 많이 지금 생산을 해서 이거 도매시장에 보내고 있고요.
이게 이제 통마늘이에요, 통마늘. 예.
감자도 어, 상당히 많이 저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.
요걸 심으면 저렇게 되는 거예요.
그런가 하면 이 시기에 또 요, 요 근래에 아주 마늘을 많이 재배를 해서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고요.
요걸 심으면 일 년 크면 이렇게, 이렇게 큰다고. 고추같이.
어, 조금만 있으면은요, 이제 이렇게 이제 대학 찰옥수수도 상당히 많이 에, 에, 생산을 하, 하고 있습니다.
내가 이게 공상구경에다가 얘기를 한번 해봤더니 샀다더니 내가 막 이렇게 살이야. 그래서 안
오늘의 영상은요, 그 마늘 좋은 홍산 마늘이니까 많이 그 구매를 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